안녕하세요. 내집마련 여기어때 채널의 아나운서 김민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서울 초역세권의 입지와 완벽한 교육환경, 또 파격적인 조건까지 더해져 입소문 좋은 현장이 있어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 이수 더 써밋입니다. 우선 해당 현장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보자면 서울 동작구 동작대로 삼십삼 가길 십구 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육 층 총 팔백칠십 세대 초고층 대단지로 조성 예정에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선호도 높은 전용 면적 오십 타입, 오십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 세 가지 평형대로 공급 중에 있고요. 맞춤형 구조에 가까운 특화평면 설계뿐 아니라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까지 더해졌습니다. 그럼 먼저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모집가와 계약 조건에 대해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형 구조의 경우 팔억 원대부터, 삼십사 평형 구조는 십이억 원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 타입과 층에 따라 모집가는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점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단 천만 원이면 희망하시는 동군 지정이 가능하고 선착순 계약 시 발코니 확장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어 특별함을 더했는데요. 이수 더 써밋의 모집가와 계약 관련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 대표 번호를 통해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수 더 써밋을 왜 선택을 하셔야 하는지 프리미엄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프리미엄은 서울 최중심의 초역세권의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해당 현장은 지하철 사 호선과 칠 호선 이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의 아파트로 다양한 노선을 이용하여 강남을 시작으로 여의도와 용산, 영등포 등 서울 주요 업무지구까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또 올림픽대로를 비롯하여 남부순환로, 강남순환도로를 통해 서울은 물론 수도권 전역으로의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두 번째 프리미엄은 우수한 교육 환경과 완벽한 생활 인프라입니다. 단지 바로 앞 도보 통학이 가능한 남성초등학교를 비롯하여 경문고, 세화여고, 서울대, 중앙대, 숭실대까지 위치하고 있는 그야말로 명품 학군 밀집 지역으로 교육에서만큼은 비교 상대가 없는 최적화된 아파트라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단지 주변 대형마트와 백화점, 대형병원, 예술의 전당 등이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 쇼핑과 문화시설 등 강남 생활권의 인프라까지 누리실 수 있고 삼일공원과 국립현충원, 그리고 반포시민 한강공원 등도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도심 속의 쾌적한 힐링 라이프를 마음껏 누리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프리미엄은 명품급 단지 조성과 최고급 수준의 인테리어입니다. 이수 더 써밋은 희소가치가 넘치는 삼십육 층 초고층의 아파트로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뿐 아니라 최고급 수준의 커뮤니티 시설과 함께 입주민을 위한 다채로운 상업시설들을 단지 곳곳에 배치하여 품격 높은 생활을 위한 배려도 만나보실 수 있겠는데요. 최근 트렌드를 잘 반영시킨 우물형 천정고 시공으로 한층 더 넓은 개방감과 공간감, 또 다양한 팬트리 공간을 통해 수납 공간 또한 극대화시킨 이수 더 써밋입니다. 네 번째 프리미엄은 다양한 미래 가치를 품은 개발 호재입니다. 이수 더 써밋 주변 사당 재개발 사업을 시작으로 지티엑스 D노선, 사당역 복합환승센터, 이수 과천 간 복합터널 등의 이미 굵직굵직한 개발 사업들이 한참 진행 중에 있고 또 크고 작은 개발 호재들까지 둘러싸여 있어 그야말로 미래 비전이 확실한 아파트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최근 서울 신규 주택 공급 감소와 함께 건축비와 자재비, 인건비들이 급상승하며 서울 지역 내 분양가와 매매 가격이 사실 만만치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수 더 써밋은 서울 최중심의 초역세권의 신규 아파트임에도 이십오 평형 구조 팔억 원대의 파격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완벽한 더블 역세권 입지와 훌륭한 교육 환경, 또 다양한 개발 호재까지 더해진 서울 최저가 수준의 아파트인 만큼 서울 지역 실거주 혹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이수 더 써밋 눈여겨보시면 내 집 마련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이수 더 써밋에 대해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그럼 이어서 유니트 영상 함께 만나보러 가시죠. 지금부터 전용 면적 팔십사 에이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대 구성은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거실, 주방, 드레스룸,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포베이 구조로 맞통풍이 우수하고 채광과 환기성 또한 뛰어난 구조입니다. 그럼 전용 면적 팔십사 에이 타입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현관에 들어와 봤는데요. 현관부터 정말 모던하고 세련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먼저 현관 입구에는 온 가족의 신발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이수 더 써밋만의 특화 설계가 돋보이는 공간인데요. 바로 뒤쪽에 있는 이 문을 여시면 주방 공간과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무거운 짐을 바로 이동하기에 좋은 동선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세대 내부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세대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현관 바로 옆에는 공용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용욕실로 들어와 봤습니다. 화장실 공간과 샤워부스가 분리되어 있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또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수 더 써밋의 공용욕실 확인해 보셨고요. 다음으로는 공용욕실 바로 앞에 있는 첫 번째 침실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침실 들어와 봤습니다. 해당 공간은 서재나 자녀방으로 사용해도 손색 없는 공간인데요. 옆에 있는 넓은 창을 통해서 개방감을 주고 있고요. 또 환기와 채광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침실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큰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큰 침실로 들어와 봤습니다. 부부 침실로 사용하기에 너무 좋은 공간이죠. 부부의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부족함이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대형 크기의 침대를 놔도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켠에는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부부의 사계절 옷 수납을 도와드리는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 쾌적하게 의류를 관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큰 침실 맞은편으로 이동해 봤습니다. 앞쪽에는 파우더룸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요. 바로 부부욕실로 들어가 보시죠. 네, 부부욕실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가장 안쪽에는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또 욕실용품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거울형 욕실장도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침실과 큰 침실 살펴보셨고요. 다음은 온 가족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죠. 바로 거실 함께 확인하시죠. 네, 이수 더 써밋의 거실 중앙에 들어와 봤는데요. 와, 정말 넓게 탁 트여 있는 시원한 공간입니다. 상당히 넓은 거실로 온 가족이 생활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공간인 것 같고요. 이렇게 넓게 탁 트인 통창을 통해서 사계절 내내 채광과 환기를 마음껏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물형 천정 시공으로 보다 넓은 개방감과 공간감을 더해드리고 있습니다. 한쪽 벽면은 고급 아트 월로 특별한 인테리어 없이도 돋보이는 공간을 만들어드리고 있는데요. 자, 다음은 주부님들의 기대가 가장 가득한 공간이죠. 바로 주방 만나보시죠. 네, 이어서 확인해 보실 곳은 이수 더 써밋의 특화 설계가 돋보이는 공간인데요. 굉장히 넓고 여유로운 공간이 돋보이는 곳, 바로 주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형 평형대에서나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일랜드장이 있는 대면형 구조고요. 이렇게 육 인용 식탁을 놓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주방 안쪽 조리 공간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가장 먼저 효율적인 동선을 위해 십일자형 구조로 설계된 점이 눈에 띄는데요. 그리고 상부장과 하부장이 넉넉하게 갖춰져 있어 주방용품 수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두실 수 있는 냉장고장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주방 가전들도 살펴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고급 렌지 후드와 인덕션, 광파 오븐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이어서 맞은편에 있는 다용도실로 함께 이동하겠습니다.
네, 맞은편으로 이동해 봤습니다. 다용도실을 살펴보기 전 한쪽에는 장식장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용도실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가장 앞쪽에는 간단한 빨래를 할 수 있는 세탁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로 배치하고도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는 환기창과 함께 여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수 더 써밋의 다용도실과 주방 구조들까지 살펴봤는데요. 그럼 다음 공간으로 함께 이동해 볼까요? 자, 이번엔 두 번째 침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두 번째 침실은 보시는 것처럼 자녀방으로 연출해 봤습니다. 이렇게 침대와 책상을 두고도 넉넉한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한쪽에는 발코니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홈 가드닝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은편으로 이동해 봤습니다. 한쪽에는 대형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자녀 옷부터 이불까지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수 더 써밋 팔십사 에이 타입을 둘러보았는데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거나 홍보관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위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민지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